믿기 힘든 이야기지만 꿈이 현실이 된 적이 있나요? 오늘은 예지몽이 실제로 일어난 다섯 가지 이야기를 소개합니다. 천구백십이 년 타이타닉호 침몰을 예지한 남자가 있었습니다. 몰리 브라운이라는 남성은 타이타닉이 침몰하는 꿈을 꾼 후 실제로 배에서 탈출하는 데 성공했죠. 링컨 대통령은 암살되기 일주일 전에 자신의 장례식 꿈을 꿨습니다. 꿈속에서 자신이 관에 누워있는 모습을 봤고 그 예감이 현실이 되었죠. 구일일 테러 전에 한 소녀가 비행기가 건물을 향해 돌진하는 꿈을 꿨다고 합니다. 가족에게 이 꿈을 이야기했지만 결국 불행한 일이 현실이 되었습니다. 어느 날 한 남자가 로또 번호를 꿈에서 봤고 그 번호를 구매했습니다. 결과는 실제로 당첨되어 엄청난 금액을 손에 넣었죠. 이천사 년 인도양 쓰나미 전에 한 일본인이 거대한 파도가 밀려오는 꿈을 꿨습니다. 그 꿈이 불길해서 가족과 함께 대피했고 목숨을 구할 수 있었죠. 이런 예지몽들은 단순한 우연일까요? 아니면 우리의 잠재의식이 보내는 신호일까요? 다음에 꾼 꿈이 현실이 될지 두고 봐야겠죠.